에이아이 확장의 전력 수요 어, 쉴 틈 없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전력기기주 더 간다. 어, 전력기기 관련되어 있는 종목. 제룡전기, 일진전기, 산일전기, 엘엑스일렉트로닉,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어, 뭐 모든 종목이 조금 좋은 상황인데요. 요 중에 제가 오늘 어, 그 제시를 했었던 종목, 그 종목이 엘에스 일렉트릭입니다. 일렉트릭 이 종목이에요. 괜찮죠, 그죠? 주가 움직임 이런 것들을 한번 봐보세요. 엘엑스 ELECTRIC, 여기 황금 라인 있죠, 그죠? 이 엘엑스 일렉트릭은 지금 어 여러 개월 지금 횡보를 한 거예요. 어 몇 개월 횡보를 했냐면 이렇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여기에서 주가 상승력을 만들고 오 개월 동안 박스권을 그리다가 끌어올린 거죠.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러면 그 포인트를 한번 가둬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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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둘 수 있어요. 박스 대역으로. 위아래에 그 undershooting 된 거와 overshooting 된 것을 빼면은 이렇게 움직인 겁니다. 자, 요거를 조금 더, 조금 더, 어, 확대를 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쵸? 여기, 요 박스. 요 박스를 돌파하는 부분에서 제일 크게 나온 게 뭐죠? 바로 양선이에요. 장대 양봉. 밀어 올린 거죠. 그쵸? 어떤 선에서 밀어 올렸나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황금 라인. 안 보여요? 다시 한번 이거를 지워볼까? 여기 황금 라인. 그쵸? 황금 라인. 황금 라인에서 움직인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리고 다시 양손으로 보렸죠. 주가에 대한 주가 흐름이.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분명히 만들어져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딱 맞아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제일 큰 건 이거예요. 여기. 즉 황금 라인, 황금 라인 위에서 매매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엘엑스 일렉트로닉은 제가 어, 누누이 얘기를 했던 종목입니다. 여기서 움직였고 지금 조정받고 다시 올라오고 있는 거고. 그렇죠? 이 종목이 제일 눈에 보여요. 이 종목하고 같이 본 게 에코, 에코에너지예요. 네, 에코에너지. 에코 어, 에너지. 엘에스 에코에너지. 요거. 똑같죠, 그죠? 현재 요 박스에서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 요게 조정이고, 지금 여기까지 움직인 거고. 주가에 대한 흐름에서 정확히 조정도 받고 움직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N자형 그려놓고 장대 양봉으로 그려서 움직인 거죠.
제일 유리하게 작용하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포인트는 여기서 사야 되는 거고, LS에코에너지. 그러니까 주가 여건에서는 추가적으로 더 간다. 그렇죠? 전력 수요 더 간다. 전력 수요 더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여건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굉장히 유리한 그런 부분으로 판단이 듭니다. 특히 최근에 최근에 어, 국장을 버리고 또 미국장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미국장으로 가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근데 국장을 버리고 미국장으로 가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죠. 어, 이러다가 또 소외당한다. 어, 또 소외. 소외당해서 미국장으로 갔는데 미국장은 또 조정을 받고 한국장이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자, 국내 증시 거래대금 작년 말 대비 두 배 급증한 그런 상황이고 신용거래 융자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가가 바닥에서 신용이 늘어나는 것은 상승할 여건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어, 바닥에서 들어오는 신용은 어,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어, 오히려 알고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니까 감, 감지해서 주가가 더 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겠죠. 그죠? 어. 그래서 제가 말씀, 말씀드리는 거예요. 줄곧 감소하던 어, 신용융자가 증가세로 전환했다라는 것은 아, 이제 터닝에서 주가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터닝에서 올라올 수 있는 높, 높게 형성되어 있는 이 부분을 버리고 어, 미국장으로 가다 간다? 그러면 이러다가 또 소외당한다. 미국장? 미국장? 한번 봐야 돼요. 진짜. 이거 봐보세요. 그 자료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헤지펀드. 헤지펀드 올해 미국 주식에 신중 모드로 전환했다. 미국 주식, 올해 미국 주식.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고 차익 매도에 대한 부분이 나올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것을 봤을 때 어떤 시장이 좋으냐 이거죠. 바뀐 거는 없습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코스피, 코스닥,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꼴찌, 예, 꼴찌의 수익률, 오히려 마이너스, 전쟁하고 있는 러시아보다도 더 빠졌어요. 우리나라 증시가. 그래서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미국장 간다. 오케이, 그건 인정이 돼요. 근데 새해 들어서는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글로벌에서 제일 상승률이 높은 게 또 우리나라 시장이에요. 물론 이제 작년서부터 계속 계산을 하면 이제 움직이는 거니까. 그죠? 그 끊어주는 맥이 일 년이라는 거야. 그게 일 년이에요. 그게 일 년 선인 거야.
어, 제가 주식시장에서 보는 선이 일 년선이고 황금 라인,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일 년선이잖아. 일 년선 위에서. 황금 라인 위에서 매매하자. 어, LS 일렉트릭도 마찬가지예요. 일 년선 위에 여기 있잖아. 그쵸? 일 년선 위에. 요 부분에서 여기서도 살 수는 있지요. 그죠? 그렇지만 여기서 안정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가야 주식 투자 가능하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지금은 조심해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잘못 움직이면은 또 소외당한다. 또 소외당하니까 움직임 명확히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전력기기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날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까 LS에코에너지 그거, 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전력도 그렇고 통신도 그렇고 양날개 달고 엘에스에코 비상한다. 그쵸? 북유럽, 북미 유럽 케이블 수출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 예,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다. 앞으로 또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레포트가 또 예, 뉴스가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력기기는 더 간다. 에이아이 확장 수요. 전력에 대한 수요는 쉴 틈 없다. 전력기기 더 간다. 그렇죠? 그래서 전력기기에 대한 핵심주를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지금은 트렌드를 잘 읽어야 돼요. 이 트렌드를 잘 못 읽으면은 수익을 못 내요.